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. 국일제지가 지금 그래핀에 대해서 좀 뉴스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, 보면은. 그런데 지금 여기서 제가 무엇을 보고 싶냐면, 말씀드리고 싶냐면, 이 현대모비스에서 세계 최초 휘는 LED 유럽 뭐 브랜드 신차 탑재 이렇게 나왔거든요. 이게 뉴스가 2021년도예요, 지금. 자, 근데 이게 그래핀이 약간 들어간다, 이런 뭔가 모르는 기술이 약간 들어간 것 같아요. 자, 이거 어떻게 흰다는 LED 이런 것들 보면은 뭔가 모르게 그래핀이 재료가 많이 들어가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그래핀에 대해서 뉴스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것은 지금 우리가 전기요금 결과적으로 뭐 피부로 와닿는 거죠. 지금 제가 전기요금 25,000원 정도 한 달에 내고 있는데 앞으로 지금 뭐 2,000원, 4,000원씩 오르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100% 정도 인상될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한 100% 정도 인상이 돼야 전기요금이 어떻게 되죠? 그래도 뭐 한 2조에서 한 5조 정도밖에 못 걷어요. 지금 대기업도 마찬가지로 계속 전기요금을 올릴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지금 삼성전자가 전기요금 거의 뭐 한 1조 5천억 정도는 납입해야 된다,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. 즉 이 전기와 관련된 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부가세가 올라가니까 결국 이 그래핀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한번 전기요금을 줄여보자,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태양광, 풍력 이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. 거의 뭐 에너지의 거의 한 7, 80%는 앞으로 이런 재생에너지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지금 우리도 원자력으로 믿지만은 태양광과 또 무엇이죠? 풍력, 이걸로 우리가 한계가 있다. 왜? 우리는 지리적으로 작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따라갈 수 없다. 미국을 따라갈 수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래핀 쪽으로 틈새 시장에서 고성능 기술을 우리가 갖춰야 된다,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어요. 결론은 그래핀이에요. 지금 그래서 그래핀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지금 자, 이 현대모비스에서 얇은 필름처럼 유연하게 휘는 뭐 5.5mm 두께의 발광 다이오드, 이게 LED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21일 밝혔다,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뭐 HLED인데 H 뭐 고성능, 뭐 하이 이제 높다는 뜻이죠. 균일성 등 의미를 지니네요. 영단어의 첫 철자를 쓰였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동일한 밝게의 빛을 낼 수 있다. 이것은 결국은 이 전기 자동차가 쓸 수 있는 배터리로 인해서 전기를 쓰는데 최소한 이런 것들이 전기를 많이 먹거든요. 전기를 최대한 적게 먹을 수 있게 LED를 쓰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TV 같은 경우 우리가 뭐 하루 종일 틀어놓고 뭐 한 달 내내 틀어놔도 전기요금이 5,000원 이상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. TV 자체로만.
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전기하고 지금 싸우는 그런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래핀이 지금 계속 우리가 각광을 받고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굉장히 뭐 김필립 미국 하버드대 교수인데 이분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. 하버드 교수가 미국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벤저민 프랭클린 메달을 수상했다. 이렇게 22일 한국과학기술한림원에 따르면 김 교수는 미국 프랭클린 연구소에서부터 원자 한 개 두께로 구성된 신물질 그래핀을 선구적으로 발견한 공로로 올해 물리학 부문 메달을 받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뭐 우리나라로서는 호재고 국일제지로서는 굉장히 호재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거 뉴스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파급력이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보면은 대표적인 동소체인 뭐 탄소 동소체들 이렇게 나오는데 요즘 이 동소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그래핀의 뉴스를 읽어보면은 뭐 흑연 뭐 여러 가지로 그래핀 이런 원자의 하나의 탄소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 동소체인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. 뭐 우리가 또 배터리 하면은 뭐 여러 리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그래핀도 이런 종류들이 원자의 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것은 또 한번 봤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거의 뭐 기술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나오고 있죠. 뭐 기술력 점수, 뭐 기술 투자 지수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이런 것도 하나의 우리가 읽어볼 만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국일제지 같은 경우는 국일 그래핀이 한 지분 100% 갖고 있는데 이게 2018년도에 64억 정도 투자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 한 4년 뒤에는 최소한 이게 한 120억 정도가 돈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요걸 또 하나를 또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걸 국일제지 같은 경우는 이 그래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부정적인 신호들이 조금 있죠. 뭐 일단 대량 생산이 약간 어렵다. 이 그래핀이 뭐 반도체처럼 뭐 주문 생산 아니면은 뭐 엄청나게 그냥 찍어서 덤핑 판매 이런 것처럼 잘 반도체하고 다르게 이 대량 생산이 약간 어려움이 있다. 그 다음에 높은 생산 비용, 이 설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. 지금 국일제지가 국일 그래핀의 이 설비 비용이 거의 64억이 들어갔는데 지금으로 하면 거의 한 150억에서 200억 정도가 들어간 거죠. 영업이익이 한 200, 300억 정도가 적자가 난 게 바로 이 생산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있다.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저장과 수송의 어려움이 약간 있다. 이것은 뭐 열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겠죠. 환경오염과 안전에 대한 약간 여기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다. 이렇게 나오죠.
그리고 긍정적인 신호 같은 경우는 그래핀 같은 경우에 활용도가 높은 소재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. 그 다음에 꾸준한 수요의 발생이 생긴다. 그 다음에 그래핀 활용이 가능한 틈새 시장의 존재. 역시 우리나라 하면 이 반도체와 이 틈새 시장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가 여기 이쪽 그래핀으로 선두주자를 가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투자를 해줘야죠. 500억에서 뭐 1000억 정도는 무이자 아니면은 뭐 10년 이렇게 뭐 어떻게 무엇으로 해서 돈을 투입을 시키는 거죠. 표준화와 규격화가 용이함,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그래핀 관련주들을 조금 훑어봤는데, 뭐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 요 한번 올라가기 전에 방송을 했었는데 역시 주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덕양산업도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. 이게 대부분 보면 한 3배, 뭐 5배까지도 올라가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는 그냥 아직까지는 그냥 바닥권인데, 특히 덕양하고 크리스탈 신소재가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다, 이렇게 이건 더 그래핀 관련주들을 지금 쭉 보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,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그래핀이 지금 정부에서 뭐 어떠한 것을 투자를 해주면은 쉽게 얘기해서 뭐 자금을 좀 대주거나 어떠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앞으로 반도체처럼 이 틈새 시장으로 가게 되면은 굉장히 파급력이 있다. 이렇게 그래핀이 앞으로 또 우리 대한민국의 이 선두주자로 나갈 수 있는 좋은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국일제지가 지금 거래가 결국은 정지가 당했는데 앞으로 내년 한 4월 달쯤 돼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때 영업이익이나 이 순이익이 조금 빨리 잡아줘야 돼요. 여기 계속 적자가 나면은 조금 힘들죠. 지금 1분기도 그렇게 좋게 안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일제지가 좀 더 한번 좀 선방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국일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